아!
어라!
근데 왜 안 해? 왜 안 해? 아니 왜 안 해?
어우, 컴퓨터.
어, 좋아 좋아. 저기요. 야. Welcome to the 컴투스 프로야구 공식 방송 팔 주년을 맞이 저희가 엄청난 개편을 이번에 감행했습니다. 자, 컴투스 프로야구 이공이삼로 저희가 다시 돌아왔는데요. 여러분 세트부터 저희 의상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추억을 쌓은 이 컴투스 프로야구가 이번 시즌에는 삼 화로 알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뭐 이미 뭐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뜸들이지 않고 오늘 저희 여행객으로 모셨거든요. 요 네 분부터 일단 먼저 인사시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죄송한데 저 출연료들을 많이 받으셨나 봐요. 아니, 아니 요즘에 그 되게 잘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충현이 같은 경우에 뭐 일어나서
아,
어, 야, 성대모사의 달인.
어 그래서 뭐 오프닝 제가 신나게 한번 자 그 개그 콘서트 할 때 이게 박찬호라고, 예, 박찬호 선수 제가 성대모사를 했었거든요.
예, 어, 예, 갑자기요? <laughs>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박찬호입니다. 어, 제가 미국에 엘에이 있을 때 굉장히 한국에 있을 때 그런 그림이 좀 많았고요. 그러니까 또 생각난 게 제가 또 미국에 있을 때 얘기를 조금만 말씀드리자면요.
아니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들어보.
괜찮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안녕하십니까. 전 야구선수 홍성흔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야.
야! 아니, 진짜 잘생기셨어요. 그리고 저는 형님, 우리가 또 구십 년대 돌아왔으니까 우리의 그 예전 추억을 떠올릴 만한 이 구십 년대 패션.
아, 짝스키스.
뭐야? 아, 아니 왜냐면 아 진짜 이런 형들이 그 구십 <laughs> 형님 요즘 힘들어요?
야, 복장, 야. 댄스도 좋으시잖아요. 댄스도 잘하시고.
예?
<laughs> 저기 그 난닝구님, 저 죄송한데 안경은 뭐예요?
뭐 주름대로 다 입고 그냥 다 끼고 왔는데, 아니, 나름대로 그냥 원래 입는 것보다 딱 괜찮, 딱 하나 빼고 머리카락 빼고. 아, 이건 왜 내린 거예요?
아,
아니, 이게 포인트래. 자꾸 이거를 머리를 내리래.
예.
아니, 아니 근데 어떻게, 아니, 저하고 동갑인 줄 알았는데 내보다 네 살 많으세요. 아, 아, 나 깜짝 놀래가지고.
나, 나 여기 처음 와서 네가 형인 줄 알았어.
야, 우리 또 장위원님 오셨어요.
네.
어, 스나이퍼,
맞습니다.
아, 예.
야, 장순아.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성훈 형은
장순아.
예.
아니 이 정도면 양호하죠. 아니, 아, 요 정도는 입어줘야지.
어.
아이고 인생극장 나오고 요 정도는 돼야지. 요 정도는.
아, 근데 죄송한데 성훈 형님이 동, 형이세요?
예? 아이고. 예, 일 년입니다. 예.
오. 저기, 저기 난닝구님, 그 외모 얘기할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저기 왜냐면 게임이 팔 주년을 간다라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가 외모 얘기하니까.
아무튼 중요한 건 저희가 이제 인생극장을 테마로 오늘 방송을 할 건데 이제 네. 요즘 엠지분들은 모를 수 있는 예능 프로그램이지만 우리는 알잖아요. 거기서 이휘재 씨 나와가지고 그래 결심했어 이러면서 이 결과에 따라서 다른 결과에 따라서 결말이 달라진 그 예능을 저희가 오늘 패러디해가지고 이런 컨셉을 잡아서 오늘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거고, 자, 이번 업데이트에 관련된 내용 한번 짚어드릴게요.
아, 생각납니다. 네네. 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삼월 업데이트를 맞이해서 선수 카드에 생동감 넘치는 다이나믹 스킨이 출시가 됐는데 이게 뭐냐면 카드 내에 여러분들의 그 실제 야구 영상이 들어가 있어요.
이야, 어, 진짜.
오.
예, 여, 여러분들을 상징하는.
디테일.
와.
그러다 보니까 이게 딱 카드만 있으면 그 모션을 딱 보면서 옛날 추억이 또 잠기는, 아주 또 이제 아, 다이나믹 스킨이 출시가 됐고, 그리고 이제 아 이게 포인트인데요.
그렇죠.
이게 시그니처 카드가 모든 연도가 이제 호환이 돼가지고 동일 연대, 그러니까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걸 통해서 내가 좋아하는 팀의 그 선수들을 하나의 팀으로 이제 만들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이 추가가 돼서 아마 저희가 잠시 후에 준비된 덱으로도 여러분들에게 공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오, 대박.
그리고 우리 팀의 객관적 전력을 확인할 수 있는 전력 분석실이 또 추가가 돼서 정말 내 팀이 어느 정도 전투력을 갖고 있나, 경쟁력이 있나를 여러분들이 이제는 알아볼 수 있습니다.
점점 디.
자, 그리고 라이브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야, 이거 포인트예요.
야!
아니, 우리, 우리 장위원님, 아,
뭐야? 어.
업데이트인데요?
레전드 카드가 기존
네.
어.
일루수만 있었는데 이게 웬 말이냐.
어.
아, 우리 장성호 선수가 외야도 뛰었었는데 왜 일루만 있어라는 항의글이 빗발쳐서
아하. 네네.
왜 갔다고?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아, 축하드립니다.
대박. 야, 축하한다.
아,
야,
야, 레전드야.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아, 야.
예.
그럼 저는 레전드 카드가 두 장인가요?
그건 아니에요.
일로, 예? 일로예요?
포지션만 추가가 된 거죠.
아, 포지션만?
포지션만.
아, 욕심이
예, 근데 뭐,
아.
많으십니다.
근데
외야도 나갈 수 있다. 그러면
야.
네.
장성호 카드가 지금 가격대가 막 올라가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자, 그럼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아, 이 귀한 분들 모셔놓고 유저분들과 함께하는 최초의 컴프야 이제 공식 방송이 되겠는데 어떤 경기가 또 이제 진행이 되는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할 것 같거든요. 요거 저희가 짤막하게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경기 방식은 일 부, 이 부, 삼 부 그리고 이제 마지막까지 진행이 될 건데 일 부는 저희 이제 인플루언서 분들 한 분과 유저분의 일 이닝 대결을 통해서 삼진 안타 도루 스피드 게임 요게 진행이 될 거고 이 부로 넘어가면 이제 출연자 대 출연자를 아, 하나의 모드죠. 홈런 더비와 이제 블라인드 홈런 더비 두 개를 진행할 거고 사실 삼 부가 메인인데 우리 레전드 형님들과 저희가 섭외한 유저 두 분 중에서 그 팀에서 선정한 엠브이피 유저와 한 경기씩 경기를 할 겁니다.
아.
그럼 어.
자, 이제 덱 공개인데 여러분들 궁금하셨죠?
네.
오늘 어떤 덱으로 경기할지. 난닝구 홍성흔님, 홍성흔님과 난닝구님 기가 기가 와,
깜짝 놀라시고, 우와, 성원 형님!
막히다.
뭐야?
대박.
여기 우동수 들어가면 끝난 거야.
아.
야, 홍성은 뭐야?
백오십사입니다, 그죠?
백오십사 이거 이거 레전드 아니에요, 이거?
야, 잠시 클릭 한번 해볼까요? 우와, 어, 이거 봐봐, 야, 이게 뭐야?
와, 이거 뭐야? 이게 이게 다이나믹 카드.
다이나믹!
아, 다이나마.
다이나, 아까 이야기한.
이거 형님, 형님의 얼굴이 나와요, 카드에서.
다이나마이트가 있고, 다이나, 다이나믹.
와, 저 영상이 나온다고?
예.
내 걸 뽑으면, 이걸 뽑으면
예. 자, 그런데 말이죠.
네.
많은 분들이 저 덱 너무 사기다. 말이 되는 덱이냐.
어. 자기 어.
그러나 우리 또
야.
그렇죠.
위원님 쪽, 충현님 쪽 덱 한번 볼게요.
보자. 야, 여기 기대된다. 여기, 여기.
아, 우리 또 장인나 형님.
사실 우리가, 우리가 더 좋지 않나?
야, 종범신 일 번.
바로 가시나요?
에?
어.
야,
<laughs>
우리가 더 좋지
야!
아, 보여주십시오.
않나?
야, 세다, 세다.
아,
아, 예, 보세요.
예.
센데요.
예?
야, 이거 봐.
세.
주전 라인업 아홉 명도 사실 비슷한데,
야, 형님, 이거 실력으로, 실력으로 이겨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백업 봐봐. 백업이 다르잖아. 우리가 백업이.
야.
혜택 이 돈 무서웠거든.
예. 예.
저희는 이게 딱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딱 잡혀 있습니다.
예.
예.
와. 우리 성호 형 이십오 년 전.
예.
아.
그때는 제, 제, 제가 지금 구십오 킬로그램 나가는데, 이때는 칠십팔 킬로그램 나갈 때예요.
예. 아, 날려 폈을 때.
예. 굉장히 날라가죠.
날라다닐 때, 날라다닐 때.
아.
다리가 잘 올라가네.
예. 지금은 살이 쪄서 다리가 안 올라가요.
야, 저 땐
이제 홍성흔 선수는 골든글러브가 있고 이제 장성호 위원님은 이제 아무래도 골든글러브가 없기 때문에.
오. 잠깐만, 방 중지. 중지. 아니.
뭐야?
자, 선동열 S의 과연.
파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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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제가 사실 뭐 뉴비지만은 정말로 좀 뭐 센스 있게 플레이 좀 많이 했기 때문에 이번 게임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네. 자, 일단 리오스가 선발이네요.
어, 리오스.
오.
지금 충현님 투수 맞죠?
네.
예. 이대진 선발 투수예요.
어, 대진이 형이 선발이야. 와, 대박.
가자!
오!
오!
오, 느낌 좋아! 야!
자, 요거는 간단하게 어, 체인지업으로 나가!
자.
아이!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잘 봤어.
자.
타이밍 맞춰.
아!
갔다! 갔다! 갔다!
자, 이거
뭐야?
아, 이걸 잡아.
쫓아나오세요!
아니, 먹혔어?
이거 조충현 사고 치나요?
똑같아. 진짜 내가 포수 보는 느낌이야.
오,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뭐야?
오, 뭐야? 저게 한 번씩 복불복으로 저렇게
아.
저 선동열 S님, 포수 홍성호로 좀 바꿔.
공이 빠져요.
양의지 아니잖아, 지금.
아. 아.
어, 이게
아이고.
때는요?
아,
아, 왜 그래?
아.
야, 장성호.
아, 왜 그래?
야.
딱 오리공댕이 그 딱 폼이잖아요.
아, 팔, 팔, 아, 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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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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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잡혔죠?
잡혔죠.
아,
와. 어,
자, 이렇게
미치겠네.
아니구나.
예, 뺏소리가.
되면은 예, 무승부 처리, 무승부
어.
아, 무슨 거죠?
처리.
자, 실시간 대전.
자, 이번 경기 이제 다음 경기 저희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대 코드.
예, 난닝구님.
초대 코드. 야, 대단하다.
너무한다. 저 이 방송 매년 나와요.
자,
와.
우승자예요.
난투스, 난투스.
이 컴투스.
늘 하던 겁니다.
일, 자, 긍정나미님이네요.
야, 우리.
예,
어.
어, 긍정남이.
상대 선수는 예.
알겠습니다.
보여줘, 보여줘.
어우.
닝구 up.
삼진 잡아야 돼.
형님 이번 미션은 도루입니다.
그렇죠.
이제 안타입니다. 안타.
안 타죠?
추가 점수는 안타.
그렇죠.
아!
아, 근데 볼을 되게 얄밉게 잘 던져, 저 형이.
야, 진짜, 와, 진짜 까다롭게 던진다.
어, 진짜.
자, 기가 막힌
어.
제발.
요것도 하나
쳐라. 어.
안 속죠? 어, 비슷한 공 이제 유인구야 속지 않겠다. 자, 아, 어, 이거, 어, 진짜.
진짜, 진짜 얍삽하게 던진다.
최대한.
진짜 얍삽하게 던져.
걸쳐가지고.
야, 이거!
에헤이.
잠깐만. 이거 약간 닝구 형이 유인구로 던진 건데 범타하려고.
자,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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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또 병살이기 때문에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자, 충분합니다. 예, 요거로 믿으셔도 됩니다.
누구야? 어.
빠른 공이 더 치기 힘들다니까요.
아, 아, 이건 잡아야지. 아, 이거는
아! 난리 났어요!
아니 수비가 문제야.
자, 삼 루, 삼 루! 삼 루!
어, 대박.
아우!
바로 이겁니다, 이제.
이거 중견수.
예.
정수근.
좋아요.
아, 야, 예. 자.
갔다.
홈런이다.
홈런이야?
갔어.
아, 진짜?
홈런 맞았어, 맞았어.
진짜?
아, 저번 카드가
야. 아니, 근데 여러분 되게 충격적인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아, 지금 난닝구님이랑 플래시분이 같은 팀이라는 속보가 잘못 들어왔다고.
예?
지금 난닝구님 같은 팀을 초대하면 어떡해요? <laughs> 잠깐만, 이거.
아니, 나는 초대.
가운데 하나 줘봐라 좀. 아이고.
안돼, 안돼,
안 돼!
이루, 이루, 이루.
야, 또, 또, 또.
자, 이러면
와, 홍주영 뛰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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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홍주영 슬라이딩, 슬라이딩.
우와.
그렇지.
자,
드라마다, 드라마.
그렇지.
홍성흔 나옵니다. 홍성흔.
홍성흔.
자, 드디어 났어요.
야, 자, 야, 똑같이 생겼어.
아, 본인이에요.
나랑 똑같이 생겼어.
야, 똑같이 생겼어요.
자, 점수만 내면 끝납니다.
초구는 볼데드라고.
저.
그래.
안 돼, 안 돼.
어,
어,
끝났다.
겁 먹었네. 겁. 회장경력도 있어.
어, 어, 제발 들어왔어.
어, 못 맞출려.
일 대 영.
승리했습니다.
이게 이렇게 흔들고 있는 자체 하나만으로는 막 졸라도 지금. 아, 야, 대단했네.
아, 이번 게임은 홈런 더비예요. 일단 요거 안내 멘트 다시 한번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홈런이 이제 나올 때마다 횟수당 십 점의 추가 점수를 드릴 거고, 비거리 승리가 비거리 가장 멀리 홈런 거리를 친 그 팀에게 오십 점 추가 점수를 드립니다. 근데 아무래도 가장 큰 거는 인게임 내에서 정리된 점수의 승리팀이 백 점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홈런 많이 치는 것도 중요하고 멀리 치는 것도 중요한데 거기에 이기까지 했다? 그러면 점수 차이가 여기서 거의 한 백오십 점까지 벌릴 수 있는, 한 번에 뒤집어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화면 돌리시면 됩니다.
하니까 촥 나와요. 오.
아, 이거.
자, 자, 하는 거야 이제?
아, 근데 옆에 같은 팀에 그 우리 성호 형님이 계신데 타자를 성호 형님으로 안 했네.
아, 아니 이게.
잠깐만요. 아니, 장성호 형님이
야, 김성환, 야.
잠깐만, 잠깐만.
계신데.
아니, 자,
아, 이거 맞아요?
야, 작전 성공.
제가 지금 하겠습니다.
여기 게스트 장성호, 홍성흔 불러놓고선 김성환이 웬 말이야.
몰라? 그.
백오십.
자, 상세보기 누르죠. 상세보기. 세보기로. 왜냐면 비거리를 봐야 돼, 우리가.
아,
예.
백오십,
비거리, 비거리 중요해요.
최장타 몇 미터예요?
백오십, 백육십, 백육십.
백오십, 아니 백육십.
백육십.
이기고 봐야 되겠네요. 자,
예.
우리는 잽으로 많이 돈
근데
바로
벌어놓고.
점수가 안 좋아서.
들어가겠습니다. 그렇죠. 그레이트.
아.
예.
그레이트.
어?
야, 말렸다, 말렸어,
잠깐만요.
그렇죠.
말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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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렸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말, 자, 말 시키지 마세요.
말렸어,
어, 지금 안 좋아요?
자.
말렸어.
그렇지.
자, 하나. 어, 좋아요.
그렇지.
어, 잠깐만.
늦었어, 말렸어. 어,
자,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오늘 왜 이러지? 원래 안 이런데, 어제도 했는데.
원래 아니었네. 난 이거, 이거 지금 무슨 일이고, 이거 지금 올킬 당하겠는데?
어제도. 무슨 일이고, 이거?
우리가 이겼어.
이겼어.
자.
어, 여기 마지막 못 치면
아닙니다.
자, 이것까지가 마지막이고.
백오십팔만 점이거든?
어, 잠깐만, 일 분 안.
제발!
나이스!
자, 잠깐만.
어, 잠깐만.
비거리, 비거리.
잠깐만. 아, 역전이다.
비거리, 비거리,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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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비거리 봐야 돼. 비거리, 비거리, 비거리. 비거리 백육십.
넘어갔어.
나이스!
넘어갔어.
아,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나이스 또 치고!
자, 자, 비거리.
백칠십일.
정합판 맞았지?
정강파!
와!
백십구.
아, 백이십구.
나이스! 또 퍼펙트!
퍼펙트.
아, 근데 막판에 봐야겠는데, 이거 점수를?
막판에 좋았다. 어, 정말, 야!
넘어가야죠. 에스오일.
에스오일! 에스오일 마이너스 이거!
야, 기름 돌아요.
백사십오, 백사십오.
아니, 근데 진짜 마지막에 그 초반에 잘했던 거 완벽했고, 근데 초반에 말린 거 치고는 마지막에 감 잡자마자 연속적으로 홈런이 계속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아, 그러게요. 아, 아니, 아니, 그럼 내가 치는 또 이제 선수의 또 형님이 옆에 있으니까 너무
예.
예.
잘 쳐야 되겠는 거야.
아니, 나는 진심이, 진심이 느껴지네.
와. 어, 나 진짜.
여기가 이거 부셔지는 줄 알았어. 이걸 얼마나 세게 눌렀는지 이게 액정 깨지는 줄 알았어.
아, 진짜.
이제 여러분들이 한 팀이 됩니다. 한 명은 안대를 쓰고 이제 플레이를 하실 거고, 아. 옆에서 이제 한 분이 지금 쳐 이런 걸로 이제 음성으로 지원을
야, 이거 정말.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야 되는 요거 블라인드 홈런 더비 요겁니다.
어, 예, 바로 가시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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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어, 사장님, 저, 어, 어, 바로 쏘세요.
공략합니다.
예.
자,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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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마...
어, 라고 할게요. 어, 어, 지금 여기, 어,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어, 어,
어!
어, 어, 하나, 하나.
어, 어,
지금 뭐가 어야?
오!
어,
오, 뭐야?
오!
어,
와, 뭐야?
어, 어,
자,
그렇죠.
어!
이게 정상이죠.
너 빠르다!
이게 정상이지.
어! 너 빠르다 이거.
어, 아니 목 나가겠는데?
어!
야, 참.
어! 그게 아니고 눌러야죠 이제. 어! 눌러야죠.
아.
어!
어디?
눌러야죠.
어디?
어!
어디냐고 이게.
어. 자,
자, 여기입니다. 이제 조금 더. 아! 자, 형님.
어라 하나.
근데 왜 안 해? 왜 안 해? 아니 왜 안 해?
아하! 나이스.
자,
아! 거래.
어,
아! 아, 지금 좋아요. 아! 어, 좋아요. 홈런. 아! 어우, 퍼펙트.
어 좋아 좋아. 저기요.
야!
아, 한 번쯤에 안 해, 한 번만 해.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왜 안 해요? 왜 안 해? 아, 좀 휘둘러요. 아! 대망의 마지막 대결 삼 부로 저희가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부 마지막 게임은 저희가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오늘 두 팀 중에 유저 엠브이피와 오늘 우리 레전드 형님들과 직접 대결을 하는, 그리고 앞서서 여러 가지 모드를 경험하면서 일단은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생겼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중요한 건 이번 대결은 일 이닝이 아니라는 거. 삼 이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관리를 해야 돼요.
어,
투수
오케이, 오케이.
칠, 팔, 구.
교체부터 옆에서 우리
좋다, 좋다.
네네.
네네네.
충현님이나 닝구 형님이 잘 어드바이스 해주시고요.
제가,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 매칭됐으면 바로
그러니까 일단은
형님이 하시는 겁니다.
가죠. 자,
일단 지고
네.
내가 해야 되는 거야?
이기면 끝나는 거네요.
그쵸.
지고 이기면 끝나는 거네요.
네.
그렇죠.
아, 충, 형님이 충분합니다.
아, 자, 우리 장현 선배.
예, 충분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벌써 난닝구 팀 졌다 이런 걸 올라오고 있거든요.
어우, 나이스. 어, 형님, 제발 공 하나만, 공 하나만.
과연 여기서 스트라이크가 공격적 투구.
어. 아, 대박. 어, 어, 나, 나 이번에 진짜, 어, 나 손에 땀이 나네요.
아, 아, 오케이. 자, 한 점만 따라붙어도 전 의미 있다고 봐요. 아, 이거 안 쳤죠?
아, 어우, 잘 참.
아, 나갈 뻔했어.
와, 손, 손 지금 손 말려.
예, 나가.
이렇게 됐어.
<laughs>
진짜 타격 치는 거랑 똑같았어.
와, 정말 잘 참았습니다.
와, 무조건 볼 던지더라고.
자.
진짜 안 칠 거야.
자, 당근 소리 나면 안 되는데. 아, 아, 형님!
아, 이거 안 친다고 해놓고 놀랐어요.
아우, 아우, 아우.
안 친다고 했는데.
아,
이게 또 delay가 있거든요.
어, 그렇게 됐지.
어, 잡았어.
아우, 좋았습니다.
어. 근데 보니까 형님 진짜 야구하는 거 좀 몸이 반응하는데요?
아, 이제 알겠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렇게 보게 되네.
어.
어, 아니다!
아다! 아다!
아.
아.
나이스!
자, 그래도 이
아!
나이스!
점 지금 이 대 영인데, 형님, 이번에 투수를, 형님이 제가 체인지를, 자, 형님이 원하는 선수로 원래 고를 수가 있습니다.
아, 투수 체인지. 투수 바꿔. 우선 마무리하자.
알겠습니다.
마무리 벌써 나와, 형님.
아, 우리 마무리해야 돼.
어차피 일 이닝이,
<laughs>
지고 있는데 마무리해?
예, 두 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예.
아,
져서 마무리.
자, 좋습니다. 오, 카드가 S.
어, 어, 이승엽이야?
오!
오, 공바.
슬라이더 백사십구.
폼 똑같아, 필충이 형이랑.
와, 공바.
슬라이더. 어우, 야, 근데.
와. 어우, 카드 효과가 좋아가지고요. 아우, 대단한데요?
자, 투 스트라이크는, 투 스트라이크는 요 하이볼 하나 주면 돼. 그렇지.
아, 역시.
여기 이제 프로. 이거.
어, 근데 유저분 상대로 이 정도면 너무 잘하시는데?
이 정도면.
이분들은
어? 어, 제가 말하기 무섭게.
봤어.
가자, 가자, 가자.
아, 느낌표가
말하기 무섭게.
홈런, 홈런, 홈런,
홈런이야.
느낌표가 떠가지고
아.
홈런.
네, 요거는 이제
아.
여기서 찔렀죠, 여기.
홈런, 홈런.
아.
형님,
볼, 그렇지.
그리고 이 형님 몸 안 나가려고 지금 왼손으로 자기 가슴
볼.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막고 막고 버튼만 누르고 있어요.
어 진짜 그렇게 하고 있어. 오, <laughs> 내가 좀 쳤다.
오, 이거 뭐야, 성관! 이 형 천재인데?
와.
아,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와! 야! 홍성흔! 레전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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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진짜 잘한다. 와! 자, 장현님, let's go.
네.
보여주십시오.
Let's get it.
실제로 우리 레전드 분들이 대회에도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아, 아다, 아다.
뭐야? 뭐야?
아, 이게
자, 근데 이게 기회가 지금. 오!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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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못 돌아, 투, 죽었다.
오, 이삼루, 이삼루.
와.
아, 진짜 신중해요, 지금. 아, 이거 욕심, 욕심.
이번에
욕심, 욕심.
아무도 말을 안 해.
아쉽다, 아쉽다.
어, 아무도 말 안 해.
와, 전부 다 화면만, 공만 보고 있어.
어. 자, 이제 아웃 카운트 하나 남았습니다.
그렇죠.
잘 보고 있어, 지금.
스, 어, 자.
아,
어, 이루타다.
자, 이거 끝났어요.
아웃이다.
아!
와.
저도 이렇게 공식 방송 길게 본 적 거의 처음이어가지고.
처음이다. 진짜.
홈런 치고 돌아다가 목 쉬었어.
아니, 나는 형님 이러고 치는 게 아직도 너무 웃겨가지고.
아.
아, 이러고 이걸 맞고 이걸, 이게 진짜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웃겨가지고.
나 오늘. 어, 그치.
자, 낭민구님, 오늘 생일이었어요.
아.
아, 아니.
아쉽게도 형님 생일이 한 시간 반밖에 안 남았네요.
아,
예.
여러분들 짧게 할게요. 오늘 받은 선물들보다 음. 이 방송이 더 큰 선물 같습니다.
어, 야, 야, 잘하네.
우리 형님분들, 우리 성은이 형님, 성호 형님, 또 우리 또 충현 동생,
잘해.
네.
어.
아, 전부 다 우리 또 관계자분들 오늘 케이크까지 아까 내한테 또 풀어주셨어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난닝구 최고.
예.
사람 좋다.
스타분들과 함께 해갖고 너무 영광이었고, 그리고 컴투스 대표님 네.
네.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아, 너무 재밌어요.
아. 예.
너무 재밌고, 저 장롱 속에 있는 캐릭터 꺼내서 여, 오늘 보상 받았던 거 싹 갈아서 한번 내가 다시 한번 새로 키워보겠습니다.
아, 해가지고.
아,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아이고, 뭐, 사실,
잘생겼다.
걸어.
다음 주는 전 시즌의 맹활약에도 정근우 선수와, 아, 올해 이대호 조선의 사 번 타자.
야, 재밌겠다. 아이고야, 공주
예,
네.
나오네, 공주. 공포의 주둥아리.
예, 옵니다. 만약에 정말.
<laughs>
공주 나오네.
그리고 이분들도 만약 게임 실력이 너무 좋다면 진짜 우리가 약속했던 레전드 대첩 한번 저희가 한번 기획해서 한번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자, 오늘 늦은 시간까지 너무 소중하고 고생해 주신 우리 레전드 두 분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 두 분의 인플루언서 분들은 다음 주, 다다음 주도 함께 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고, 무엇보다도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팔 주년이니까 다음 주 저희가 조금 더 밝은 모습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야, 축하합니다. 팔 주년.
아우, 좋았습니다.
스바 스바 습습습습습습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